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9th of June 2023, Thursday, now 10:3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72,900원 0.28% 오르고 있고요. 62,000원에서 74,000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뭐 실적은 안 좋습니다만 앞으로 회복이 될 거라는 전망에 따라서 좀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그리고 AI 관련 에서 엔비디아가 많이 오르면서 그 수혜도 좀 있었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1분기에 이제 한 6천억 정도 영업이익 흑자가 나서 작년 1분기 대비 98.5% 정도 실적이 감소되지 않았습니까? 2분기에도 뭐 약간 흑자가 날 것 같다는 전망도 있고, 뭐 한 2, 3조 마이너스 날 것 같다는 실적 전망도 있고 그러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결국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3분기부터 본격적인 회복이 나올 거냐, 그런 부분일 것 같고, 3분기 때는 뭐 2분기 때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진 않을 것 같고, 4분기나 내년 1분기 정도는 돼야 어느 정도 실적 개선이 있을 것 같고, 중요한 부분은 이제 TSMC를 따라잡기 위해서 삼성전자가 여러 가지 보관을 좀 내세우고 있는데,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 뭐 TSMC를 바로 따라잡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TSMC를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어느 정도 성장하면서 마켓 쉐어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기대를 하시고, 삼성전자 분할 매수를 조금 더 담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일단은 그 실리콘밸리에서 삼성전자가 앞으로 이제 계획을 좀 발표를 했는데요. 2나노를 양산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 2025년에 모바일 쪽 2나노 양산을 하고, 2026년은 고성능 컴퓨터 쪽 HPC 쪽 2나노 양산, 2027년에는 자율주행 관련 2나노 양산을 하겠다. 그런 포부를 밝혔고, 4나노도 2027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하겠다, 이런 걸 밝혔고, 평택하고 테일러의 그 삼성 벨트를 용인 쪽으로 확장시켜서, 용인이 어차피 이제 SK도 들어오고 또 정부에서도 적극 밀어주고 있고, 수도권에서 또 서울에서 가깝기 때문에 사실 용인만큼 좋은 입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에 계속 투자를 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 결국은 미국에 투자하는 부분도 여러 가지 너무 많이 좀 뭐 공장 관련 비용이 많이 늘어나고 그런다 그래서 차라리 국내 투자를 좀 더 늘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어쨌든 분할 매수를 꾸준히 모아가 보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시사 이슈는 광기의 시간 팩트가 협박당했다. 괴담에 맞섰던 전문가들 그랬고요. 71년 만에 대학 학과 학부 장벽 허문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공공시설 촬영 종교 모임도 조심. 중국 반간첩법의 교민 기업 비상했다. 대통령은 조직적 허위 선동이 국가를 위협하고 있다. 너무 좀 양극단으로 몰아가는 것 같아요. 현재 대통령은. 삼성전자 2나노 AI 시장 주도 TSMC의 선전포고. 요 이슈가 나왔네요. 미소 파운드리 포동 앞당겨 개최 기술 개발 로드맵을 공개했다. 이런 얘기 나왔고요. 누구나 편곡할 수 있도록 AI가 음원 악보 만들어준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미국 저성능 AI 반도체 중국 수출 제한 검토한다. 저성능 반도체까지. 클라우드 차단 가능성도 있다. 아이디어 기술 탈취 분쟁 해결 빨라진다. 특허청 원스톱 지원센터 설치한다. 이런 얘기 있었고요. 오늘 비가 좀 많이 오고 있는데 저도 요즘 좀 건강이 안 좋은데 여러분들 건강 좀 조심하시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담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